자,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분의 에이엑스승 빼기 a의 마이너스 x승이래. 그 다음에 에프에이가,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일 때 에프이엑스를 구하래. 자, 이건 뭐 전형적인 문제예요. 물론 요게 나중에 되면 대학교 가면 hyperbolic tangent라고 얘기해야 돼. 탄젠트 얼마? 로그 아, ln a가 되나? ln ax 되나? 몰라. 어쨌든 얘가 나오는 순간 우리는 아래 위에 뭐를 곱하고 싶어? 에이엑스승을 곱하고 싶죠. a의 이엑스승 플러스 일분의 a의 이엑스승 빼기 일이 얼마래? 이분의 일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우리 대각선을 곱하면 a의 이엑스승의 두 배 빼기 이가 a의 이엑스승 더하기 일이니까 a의 이엑스승 얼마? 삼이에요. 이 조건에서 에프이엑스를 구하는데 에프이엑스를 그냥 넣어도 되고요. 왜? 에이엑스 여기에 넣어도 되고 자기 마음이야. 그냥 나 밑에 넣을게요. 왜? 그럼 분수가 안 나오니까 에프이엑스니까 a의 사엑스승 플러스 일분의 a의 사엑스승 빼기 일이니까 a의 이엑스승이 삼이니까 제곱하면 구 더하기 일분의 구 빼기 일. 그래서 십분의 팔. 답은 오분의 사가 된다. 이건 뭐 가볍죠? 아래 위에 에이엑스승을 곱해서 간단히 계산한다. 음, 오케이. 다 됐습니다. 오분의 사.